안녕하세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도 하나님의 말씀 작은 QT를 통해서 하루를 신나게 시작해 봅시다. 전도사님과 함께 나눈 말씀은요, 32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인데요. 잘 듣고 깊이 묵상해 주시길 바랍니다. 백성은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는 것이 늦어지자 아론에게 몰려와서 말했습니다. 우리를 이집트 땅에서 인도해낸 모세가 어떻게 되었는지 모르겠으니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주시오. 아론은 백성에게서 받은 금을 녹인 다음 그것을 틀에 부어 송아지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러자 백성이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아, 이것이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인도해낸 신이다. 아론은 그 모습을 보고 송아지상 앞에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아론이 선언했습니다. 내일 여호와를 위한 절기를 지키겠다. 이튿날 아침 백성은 일찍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백성은 앉아서 먹고 마시다가 일어나서 마음껏 즐기며 놀았습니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조금 자세하게 봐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안에 있는 배도의, 배교의 마음들 때문에 그래요. 배도와 배교라는 것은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선택한다라는 뜻이죠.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전도사님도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찾으려고 노력을 한다고 해서 찾아지는 것이 아니고 오직 믿음을 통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영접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현상들에 집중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 그 내용이 본문의 내용과 비슷한 내용인 것 같고요. 앞에 있는 구절부터 전도사님과 함께 천천히 살펴보죠. 백성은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는 것이 늦어지자 아론에게 몰려와서 말했습니다. 우리를 이집트 땅에서 인도해낸 모세가 어떻게 되었는지 모르겠으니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주시오. 아멘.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독대하고 있는 모세. 근데 하나님과 이 모세의 대화가 점점 점점 길어지자 사람들은 모세가 산에 갔다가 어디 뱀한테 물려서 죽은 거 아니야? 늑대가 잡아먹은 거 아니야? 왜 모세가 돌아오지 않는 거야? 모세 우리 버리고 도망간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우리를 이집트 땅에서 인도해낸 모세가 어디 갔습니까? 라고 아론에게 사람들이 물었던 거죠. 그런데 여기서 첫 번째 허점이 드러나요.
이집트 땅에서 인도해낸 분은 모세가 아니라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해내셨죠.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을 보지 못해요. 모세만 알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를 찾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디에나 계시고 무소부재하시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생각을 지금 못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를 데리고 왔던 인도자, 지도자 모세가 어디 갔냐, 계속 이런 말만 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이렇게 잘못된 생각이 어떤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되는지 이어지는 구절을 전도사님이 또 한번 읽어볼게요. 아론은 백성에게서 받은 금을 녹인 다음 그것을 틀에 부어 송아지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러자 백성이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아, 이것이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인도해낸 신이다. 아멘. 어떻게 됐나요? 아론이 송아지상을 만들었더니 사람들은 보이는 송아지상을 보고, 아, 우리가 이집트 땅에서 건너올 때 송아지 타고 왔지 않냐. 우리는 송아지가 우리를 인도해낸 거야. 송아지상에 대고 하나님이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란 말이죠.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교회까지 버스 타고 오잖아요. 봉고차 타고 오잖아요. 그러면 봉고차가 하나님입니까? 아니잖아요. 이 당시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 자꾸 자꾸 눈에 보이는 것만, 자꾸 자꾸 자신이 이해할 수 있는 상징들만 찾아서 하나님이다, 하나님이다, 신이다, 여호와다 이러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이 우주를 관장하시며 오늘날 우리에게도 사랑을 베풀고 계시고 은혜를 베풀고 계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느끼지 못하면 언제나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나님의 자비로 오늘 내가 하루를 살아간다. 이 믿음이 없다면 우리는 어쩌면 항상 눈에 보이는 것들만 추구하게 되는 사람들이 다 될 것입니다. 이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과 오늘날 우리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들에 자꾸 열광하고 있는 것이죠. 연예인들에 대한 성공, 기업가들에 대한 열망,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여러분들 좋아하는 게임기 사고 싶어서 막 미치겠죠? 핸드폰 새 거 나오면 막 그거 사고 싶죠? 전도사님 말했잖아요. 그 하남 스타필드에 아이폰 결제하는 데만 1시간 걸린다고. 사람들은 그래요. 눈에 보이는 것이 우리를 인도해내는 것인 줄 알고 있죠. 눈에 보이는 것이 나에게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에게 항상 말씀하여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배도하지 않는 우리들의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헌신과 하나님을 향한 사랑, 그것을 살펴보시고 감찰하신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 당시 사람들 전혀 이해가 안 되고 나쁜 사람들인 것 같지만 다시 한번 생각해 봐서 오늘날 우리의 모습들을 잘 살펴보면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느낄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도 눈에 보이는 거 좋아하잖아요. 확실한 거 좋아하잖아요. 팩트 좋아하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런 팩트, 어떤 근거, 사실 그 자체를 놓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된다는 사실, 그 사실 여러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자비로우심과 그 은혜로 우리가 하루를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구절도 한번 읽어볼게요. 아론은 그 모습을 보고 송아지상 앞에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아론이 선언했습니다. 내일 여호와를 위한 절기를 지키겠다. 이튿날 아침 백성은 일찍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백성은 앉아서 먹고 마시다가 일어나서 마음껏 즐기며 놀았습니다. 아멘. 아론이 사람들이 송아지상을 보고 열광하는 것을 봤어요. 그리고 여호와의 날을 지키겠다고 선언했어요. 그리고 송아지상 앞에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던 것이죠. 이 부분에서 우리가 명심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아니요, 제가 명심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사람들이 옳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열광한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즉, 사람들의 인기에 편승해서 사람들에게 인기 얻으려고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해내야 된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 제사장이었지만 사람들의 인기에 휩쓸려서, 사람들의 열광하는 소리에 휩쓸려서, 사람들의 환호에 휩쓸려서 하나님을 배도하는 짓을 하면 안 된다. 이것을 다시 한번 뼈저리게 새기는 말씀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때론 하나님과 반대될 때가 더 많아요. 왜요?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유익을 추구하거든요. 사람들은 눈에 보여야지만 믿으려고 하는 습성이 있거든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십니다. 모세와 독대하면서 자신에게 드릴 성막, 자신에게 드릴 제사를 위한 성막, 회막을 말씀하시면서 또 제사장들이 입어야 될 옷을 말씀하시면서 어떤 제사를 지내야 되는지까지 말씀을 구체적으로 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자신들이 원하는 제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사를 드려지길 원하셨던 것 같아요. 그랬으니 이렇게 모세와 긴 독대를 하고 있는 것이겠죠. 그런데 사람들은 어떤가요? 불안과 염려와 근심 때문에 모세가 도망갔을지도 모른다, 죽었을지도 모른다, 너무 오래되지 않았냐, 이런 생각 때문에 자기 자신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제사를 드리고 있는 것이죠. 또 거기에 더 중요한 것은 제사장이 한몫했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우리가 평생 명심해야 될, 교훈으로 삼아야 될 중요한 말씀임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예배, 우리가 유익이 되는 것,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나님께 유익이 되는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저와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그래서 내 개인의 영광과 내 개인의 처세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기도눈. 하나님이 원하는 것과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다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명확하게 우리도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더해 주시고 분별력을 더해 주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의 기쁨과 인간의 환호와 인간의 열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우리 사랑부 가족들 감사합니다. 함께 QT 나눠주셔서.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숭배하는 것 멀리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는지 한번 돌아보는 하루가 되길 원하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쁨의 예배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내일은 QT가 조금 늦게 올라갈 거예요. 전도사님이 출근해서 교회에서 QT를 촬영할 거예요. 한 12시쯤에 오후 점심 늦게쯤에 올릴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내일 다시 작은 QT로 만나도록 하죠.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내일 만나요. 안녕.